안녕하세요. 여기는 혜민서고요. 저는 혜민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돌아왔죠. 벌써 2월이네요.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저의 1월을 좀 돌아보는 그런 영상을 오늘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1월의 favorite 영상입니다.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가장 좋았다 하는 것들을 하나씩 꼽아서 앞으로 여러분과 공유를 드려보면 어떨까 해서 기획을 해본 영상입니다. 첫 번째 카테고리입니다. 바로 이달의 물건인데요. 바로 이건데요. 리포직 점안겔입니다. 뜬금없는 물건이 등장했죠. 제가 스마일 라식을 몇 년 전에 했는데 그 뒤부터는 진짜 한 시간에 한 번씩 인공 눈물을 넣어야 할 정도로 눈의 건조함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거의 매일 진한 메이크업을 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메이크업 하면서 이제 화장품 가루 같은 것들도 눈에 조금씩 알게 모르게 들어가는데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눈의 피로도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 된 거예요. 어디를 나가더라도 립밤과 눈약을 꼭 챙겨 다니는 습관이 있는데요. 제가 기존에 잘 썼던 눈약들은 이 눈약 아시는 분 있나요? 약간 화한 느낌, 눈에 넣었을 때 시원한 느낌을 주는 그런 액체 형태로 된 눈약을 많이 썼는데 이걸로는 해소되지 않는 그 근본적인 건조함이 있어요. 그런데 완전 신세계인 물건이 바로 이 리포직 점안겔이었습니다. 광고 아니고요. 정말 제 돈 재산으로 집 화장실에도 두고 제 파우치에도 넣고 다니고 제 방에도 두고 사무실에도 두고 막 여러 개를 사서 다 구비를 해놓을 만큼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 파우치에 들어있는 건데 벌써 꽤 많이 사용을 했죠. 이렇게 보이시나요? 약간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는 겔 형태예요. 그래서 요거를 눈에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눈 아래를 이렇게 내려서 그 아래 이렇게 짜는 방식으로 발라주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약으로 코팅된 것처럼 전체적으로 촉촉해지면서 훨씬 더 그 촉촉함이 오래 지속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안구 건조증으로 굉장히 괴로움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께는 아마 완전 새로운 신세계가 되지 않을까 싶은 제품이라서 가볍게 이달의 물건으로 먼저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두 번째 카테고리인데요. 두 번째는 바로 이달의 컨텐츠입니다. 돌아보면 1월에 컨텐츠는 굉장히 많이 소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단발성으로 소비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날, 다다음날까지도 마음속에 이렇게 잔잔하게 여운을 남긴 컨텐츠가 있어서 그것을 바로 이달의 컨텐츠로 가지고 왔습니다. 좀 뜬금없을 수도 있는데요. 바로 불교 다큐멘터리입니다. 저는 사실 종교를 따로 믿지는 않는데 그래도 제가 가장 마음이 편안해지는 어떤 종교를 떠올리면 저에게 그건 불교거든요. 절에 들어갔을 때 그 고요함이라든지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1월 달에 보게 된 불교 다큐멘터리는 바로 2011년에 KBS에서 방영된 대장경 천년특집 다르마 4부작입니다. 이제는 15년 전에 방영된 다큐멘터리인데, 그래서 그 당시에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이라든지 거리의 풍경 같은 것들은 아주 많이 바뀌었지만 이 다큐멘터리에서 담고 있는 본질적인 내용, 그 진리는 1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고 해서 변하는 종류의 것은 아니잖아요. 2010년대의 그 감성이 담겨있는 불교 다큐멘터리라는 것도 저는 오히려 더 매력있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저의 본업이 경제 아나운서인데 그렇다 보니까 하루하루 그 숫자를 보는 일에 굉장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고 있단 말이죠. 집에 돌아와서도 저는 개장을 보고 집에 돌아오는 거니까 아직 장이 막 활발히 움직이고 있을 때 이제 잠을 자러 가야 되는데 계속 그 주식창을 저도 모르게 계속 들여다보고 있는 거예요. 물론 다음날 가서 또 방송을 할 때 그 흐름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니까 아예 떼놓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일과 삶을 어느 정도 분리를 하고 특히 잠들기 전에 내 뇌에 들어가는 컨텐츠들은 조금 더 편안한 컨텐츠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던 차에 유튜브에서 불교 다큐멘터리를 발견해서 그게 저에게 1월에 좀 많은 편안함을 주지 않았나 싶어요. 여러분도 뭔가 마음이 심란하고 근데 책은 읽기가 힘들고 하는 그런 순간에 이런 불교 다큐멘터리를 한번 쭉 틀어놓고 보시면 조금 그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달의 컨텐츠로 KBS의 다르마 4부작을 꼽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인생 책 중 하나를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로 꼽는데 불교 다큐멘터리를 보다 보니까 그 싯다르타를 다시 읽고 싶어지기도 하더라고요. 책으로 또 접근하고 싶으신 분들은 헤세의 싯다르타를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카테고리는 이달의 식당입니다. 1월 달에는 친구들과의 약속 또 지인들과의 모임이 꽤 많았는데 그래서 저의 취향을 저격하는 맛있는 음식을 파는 식당을 꽤 많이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만족스러웠던 식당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공덕역 근처에 있는 이자카야 사랑과 평화라는 곳인데요. 여기의 특징은 코스 요리를 먹을 수 있다는 건데요. 이 식당의 제목인 사랑과 평화 코스가 각각 있습니다. 사랑 코스는 회가 5종 나오고 그 뒤에 봉초밥, 튀김, 탕이 나오는 구성이고, 평화 코스는 회 8종에 봉초밥, 튀김, 탕이 나오는 구성입니다. 각각 가격은 58,000원, 평화 코스는 88,000원으로 즐길 수 있는 코스고요. 미니 코스, 회 3종만 맛볼 수 있는 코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많이 드시는 게 사랑 코스인 것 같더라고요. 회가 5종 나오는. 그래서 저도 그 정도면 충분히 배부르지 않을까 싶어서 사랑 코스를 먹고 왔는데요. 회가 일단 굉장히 신선하고 아무래도 손님이 끊임없이 들어오는 장사가 잘 되는 이자카야다 보니까 그날 그날 아주 신선한 회들을 잘 사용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딱 고정된 메뉴가 아니라 제철 회를 활용해서 이제 음식이 나가기 때문에 또 겨울에 갔을 때, 봄에 갔을 때 그때그때마다 가장 맛있는 회들을 알맞게 내어주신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마지막에 이제 탕이 나오는데 그 탕에 라면 사리를 추가하실 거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배가 부르긴 했지만 또 탕에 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해서 시켜봤는데 역시 라면이 또 잘 어울렸습니다. 또 번외로 좋았던 게 음악 선곡이 기가 막혔습니다. 이 식당이 90년대, 2000년대쯤에 발매된 향수가 느껴지는 그런 음악이 이렇게 딱 나오면서 거기에 따뜻한 탕 그리고 생맥주 한 잔 딱 마시니까 여기가 진짜 천국인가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사랑과 평화가 가득 느껴지는 공간이어서 이름 그대로 너무 만족했던 식당이고 공덕역 근처에 가실 일이 있다면 그리고 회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들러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카테고리는요, 이달의 노래입니다. 오랜만에 공연을 하나 보고 왔는데 싱어송라이터 김재형님의 단독 콘서트였고요. 콘서트 명이 단독 콘서트 하는데요 인 귀여운 콘서트였습니다. 콘서트는 CJ 아지트 광흥창에서 진행이 됐고요. 100분 정도 타임라인으로 진행이 됐는데 총 19곡의 setlist가 있었고 그 뒤에 2곡의 앵콜곡까지 준비가 된 무려 21곡의 음악을 풀로 들을 수 있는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저는 완전 초창기 시절의 앨범부터 꾸준히 따라 들어왔기 때문에 거의 모든 곡을 알고 있는 상태로 공연을 가서 내적으로 신이 막 나면서 가사를 따라 부르기도 하면서 공연을 온전히 즐기고 온 것 같은데요. 이번 콘서트에서 제일 좋았던 곡을 오늘 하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이달의 노래는 바로 사다리꼴이라는 제목의 노래입니다. 전반적으로는 되게 무드가 장난스러운 곡이에요. 앨범 표지도 사다리꼴이 이렇게 행진하는 모양이 그려져 있거든요. 앨범 소개에도 이 이름과 모양에서 묘하게 위트가 들어있는 것 같은 이 모양, 모자가 될 것도 같고 지붕도 될 것 같고 혼자서도 잘 돌아다닐 것 같은 이 모양에서 출발한 곡이다. 여러분의 사다리꼴은 어떤 모양인가요? 이런 질문을 던지는 그런 곡입니다. 일단 처음에 들으실 때는 그냥 그 장난스러운 리듬이라든지 어떤 행진하는 듯한 그 기분 좋은 멜로디를 같이 즐기면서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들으실 때는 가사말들을 음미하면서도 들어보시면 색다른 매력을 찾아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좋아하는 이달의 노래로는 김재형의 사다리꼴을 추천드려봤습니다. 그 다음은요, 이달의 영화입니다. 1월 달에 제가 본 영화이기 때문에 1월에 개봉을 한 영화는 아쉽지만 아니고요. 바로 서브스턴스라는 영화입니다. 저도 2024년 12월 달 이 영화가 막 개봉을 했을 때 영화관에서 한번 봤고, 올해 1월에 올해 첫 영화로 어쩌다 보니까 다시 한번 집에서 보게 된 그런 영화인데, 사실 저는 고어한 영화를 그렇게 즐겨보는 타입은 아니고 잔인한 거 진짜 못 보는 스타일인데, 이 영화 개봉 당시에 동생이 이걸 보고 와서 너무너무 충격적인 영화고 꼭 봐야 되는 영화니까 이거 영화관에서 내려가기 전에 언니 꼭 봐야 돼 라고 강추를 해서 심장을 이렇게 <laughs> 부여잡고 영화관에 혼자 가서 보고 왔는데, 그 당시에는 피가 나오고 막 잔인한 장면에는 눈을 다 가리고 봤단 말이죠. 그래서 이 영화의 모든 장면을 정면으로 직시하고 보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늘 언젠가 한 번은 다시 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영화였는데 이번에는 동생과 함께 집에서 봤거든요. 어떤 수위까지 이 영화가 잔인한지를 대략적으로 알고 다시 틀었다 보니까 이번에는 내가 이 영화를 한번 제대로 직시하겠다, 두 눈을 부릅뜨고 보리라 하는 마음을 먹고 본 영화였어가지고 모든 장면을 다 감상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도 그랬지만 이 영화를 다 보고 나면 그런 막 피가 나오고 징그럽고 잔인하고 고어하고 그런 것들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게 아니라 주인공인 엘리자베스 스파클이 너무 찡하고 슬프게 다가오거든요. 단 한 장면도 버릴 게 없이 아주 속도감 있는 전개, 흡입력 있는 스토리라인, 모든 것들이 완전 관객을 빨아들이는 힘을 가진 그런 파워풀한 영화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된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이 아니라 타인에게 모든 기준들을 두는 사람이 얼마나 속절없이 무너질 수 있는지, 불행해질 수 있는지, 비참해질 수밖에 없는지를 소름 끼치게 보여주는 그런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고, 영화 자체로도 정말 완성도가 높은 영화이고 연기는 말할 것도 없고 전혀 지루한 부분이 없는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조금 심장을 이렇게 단디 붙잡고 성인이시라면 꼭 한번 이 영화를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 디즈니 플러스에서 보실 수 있더라고요. 이달의 영화로 서브스턴스를 꼽아보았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마지막 이달의 책입니다. 이달의 책으로는요, 앞서 제가 선정했던 이달의 영화와 연결되는 책인데요. 바로 캐롤라인 냅의 욕구들이라는 책입니다. 캐롤라인 냅은 제가 명랑한 은둔자라는 책으로 처음 알게 된 작가이고, 그녀가 쓴 다른 책을 꼭 읽어봐야겠다 하다가 이번에 욕구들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 책은 저자가 거식증으로 고통을 받았던 시절을 회고하면서 식욕, 성욕, 애착욕, 인정욕, 만족감 같은 여성이 느끼는 다양한 욕구와 또 사회 문화적으로 여성에게 주어지는 압박 같은 것에 대해서 써내려간 캐롤라인 냅 특유의 유려한 문장과 통찰력이 빛나는 그런 에세이고요. 2002년 4월에 42이라는 아주 이른 나이에 폐암 진단을 받고 나서 세상을 떠나게 됐거든요. 생애 써내려간 마지막 책이 또 바로 이 욕구들이라는 책이고 암 진단을 받기 2달 전에 탈고한 책이라고 합니다. 그녀가 죽고 난 다음 해에야 출간이 된 책이라고 하고요. 캐롤라인 냅이 써온 글 중에서도 특히나 밀도가 높은 성찰이 담긴 그런 글들이 모여있는 에세이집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명랑한 은둔자가 순한 맛이라면 욕구들은 매운맛 이라고 간략하게는 그렇게 정의를 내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식욕, 성욕, 애착욕 이런 다양한 우리가 살면서 느끼는 욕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것들을 다 개별적으로 항상 바라봤던 것 같은데 이 책을 읽으면서 아, 그 모든 욕구들이 어쩌면 다 유기적으로 연결된 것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해보게 된 것 같아요. 옮긴이인 정지인님의 말로 갈무리를 지어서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읽어드릴게요. 내가 선택하는지도 모르면서 선택한 내 인생의 몇몇 결정들과 존재하는지도 몰랐던 이유들을 알게 되었고 누군가의 이해할 수 없었던 상처와 슬픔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으며 알고 있었지만 깊이 생각하지 않고 지나갔던 사실들도 재확인했다. 거식증은 나와는 전혀 무관한 일이라던 내 생각이 얼마나 안이한 건지도 알게 되었다. 이 책은 단순히 거식증에 관한 책이 아니라 모든 여자의, 아니 어쩌면 모든 삶에 숨어들어 불안, 죄책감, 수치심, 슬픔을 일으키는 것들의 정체를 폭로하는 책이다. 서브스턴스와 욕구들을 읽고 본 시기가 되게 맞물려 있었는데 그 두 가지의 작품들이 저에게 유기적으로 결합되면서 전해주는 어떤 메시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들을 좀 곱씹으면서 20대 완전 끝자락에서 이제 곧 30대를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저를 바라볼 것인지, 저의 욕구를 대면할 것인지에 대한 갈피를 조금은 잡아볼 수 있게 도와줬던 그런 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난 1월 동안 저를 행복하게 해줬던, 저에게 긍정적인 영감을 주었던 다양한 것들을 한번 소개를 드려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의 또 취향을 저격할 만한 무언가를 하나쯤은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날이 너무너무 춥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저희는 건강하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